춘해대 겸임교수로 있는 그 프라나 요가센터?
네.
거기를 가려면 어, 어떤 마음으로 나 이거가 필요해서 간다 하는 분들 다 이, 특징이 있잖아요.
네.
어떤 거를 중점적으로 전달해 드리고 싶다 하는 게 있으신가요?
음, 요가가 건강이긴 한데 건강을 시작으로 하긴 하지만 자신을 찾을 수 있는 내면으로 조금 향할 수 있는 그런 수련의 공간으로 오고 싶다 하시면 저희 센터로 오시면 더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, 음.
그...
너무 어려운데? 나는 <laughs> 자기 내면이 어쩐지 어떻게 알아?
아, <laughs> 그런가요?
근데 이거를 좀 쉽게 풀려면 어떤, 네, 얘기해도 되나요?
어. 네, 네.
그 동국대 융합요가과 제가 또 몇 년 있었지, 규리야? <laughs> 한 삼 년이야. 삼 년 있었나? 근데 너무 고맙게 규리야 얘기해줘. 동국대 융합요가과 왜 왔지?
아, 저는 솔직하게 교수님 옆에 계셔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진짜로 진짜로 저는 원장님 교수님 때문에 네, 왔었어요.
<laughs> 네. 그랬죠. 왔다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감동 받아가지고 제가. 그래서 이제 저희 그, 어, 그, 뭐, 어디, 어디였지? 강사실에서 왜 개인 면담 했잖아요.
네, 네, 맞아요.
했는데 정말 막 눈물이 글썽글썽 하시면서 난 여태껏 아직까지 그렇게 말씀하신 요가 선생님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최규리 교수님이면서 원장님이면서 제자기도 하거든요. 믿는 이유가 어떤 요가 선생님들도 다 뭐를 얘기를 하냐면 어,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해서 어떻게 발전할 것인가, 인정받을 것인가, 더 업그레이드 될 것인가, 이거를 얘기를 하시는데 최규리 선생님은 그때 뭐라 그러셨냐면 삶 속에서 내가 기분이 나쁘고 뭔가 감정적으로 막 이렇게 거칠을 때가 있는데 교수님 그때도 매트 위에 서도 되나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.
맞아요.
와, 저는 지금도 얘기하면서 아, 내 이러니 최규리 원장님을 믿을 수밖에 없다. 근데 이제 그 뒤에는 사적인 얘기인데 막 울면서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이 마음으로 내가 매트에 쓴다는 건 회원분들의, 어, 난 지금도 저는 지금도 눈물 나는데 그 회원님들에 대해서 뭐라 그러셨죠 그때? 규리야, 넌 울면 안 돼. <laughs> 너, 너까지 울면 안 돼. 뭘.
가물가물해 기억이 없어요, 교수님.
<laughs> 어, 그게 약간 그러니까 거짓말은 아니지만 그 회원님들한테 솔직하지 못한 것 같다.
음. 그렇죠. 가면을 쓰고 나를 숨기고 뭔가를 드러내야 된다는 가식적인 면에서 불편하다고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.
어, 맞아. 그런 얘기를. 음. 어, 이거를 아주 진정성 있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러면서 내가 성장해야 될 것 같습니다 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와,